저희 지금 어딜 가고 있죠?
이제 여름 시즌에만 영국의 이상한 음식들과 맛있는 음식들과 그런 걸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가게를 만드는 거지. 식초, 간장, 또 뭐 있더라?
<laughs> 진짜 이상해 보여. <laughs> 식초 간장 피클.
아, 피클, 그리고 beans, baked beans, 또 뭐 있었지?
아,
뭐 아무튼.
날씨 진짜 좋아. 기적, 기적.
아니, 이거는 진짜 당장 나가야 돼.
<laughs>
피크닉 매트 들고 당장 나가야 돼.
들고 올걸, 돗자리. 아이스크림 들고 먹으면 맛있겠다.
거의 다 온 거 같은데?
응?
거의 다 온 거 같아.
응,
아, 여기네.
어디? 아, 우와. 아, 저기 맞은편이구나.
저 가게 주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.
아니야, 힌드먼.
어. 우리 옆을 지나간 사람들까지 다 우리 앞에 있어.
Jack 3. 아, 이게 세 번째래. 6월 7일부터 8월 18일까지. 필리포 베리오 페스토? 하인즈 baked beans, 캔코 커피. 커피 맛있겠는데? 키코맨 soy sauce. 트로피카나 오렌지 주스. 끝입니다.
그래서 맛있어 보이는 거 먹을 거야? 아니면 도전할 거야?
근데 two scoop 가능하니까 하나는 맛있는 거, 하나는 이상한 거 하면 되지 않을까요?
Morning, how are you? Yeah, good. What are you going to try?
I have no idea actually.
Oh, really?
<laughs> Would you recommend one flavor?
Do you want weird or safe? Maybe the olive or the pesto or the vinegar.
Oh.
What is your favorite?
Every I change. At the moment today, it's actually Tiptree Orange, which is like quite a sweet one.
Oh.
아하.
음.
But I do really like pesto. I love the pesto one. The soy sauce is really nice as well. It's like a salty caramel.
진짜 하인즈, 진짜 beans 같아.
어? 그러니까 무난한 건 큰 걸로 하나 사갈까? 결정할 수 없어.
아니, 이걸 어떻게 골라?
와! 와!
May I try soy sauce?
이거 진짜 우마미 소스 맛. 근데
아,
맛있는데?
뭐 먹었어?
Sea salt.
Sea salt?
응.
Sea salt는 맛있을 것 같아. 식초긴 한데 그냥 먹을만한데?
응. 맛있는데 근데 피클 맛?
어때?
맛있어. 약간 올리브가 오히려 더 셔. 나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왜 strong하다지? 침샘. 오, 차 조심, 차 조심.
아니, 이거 진짜 그냥 바질이야.
응. 아, 진짜? 나도, 나도, 나도.
어, 원래?
내 것도 진짜 맛있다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.
아니, 이게 어떻게 weird야.
응. 밑에 건 뭐야?
커스터드.
나, 아.
아이고, 잠깐만.
커스터드야. 차가운 커스터드. 근데 그냥 커스터드보다 난 더 좋은데?
그러네. 근데 약간 무난하고,
응, 덜 달아서. 응, 무난해. 근데 바질이 진짜 맛있다.
이거 너무 맛있는데?
응.
드세요, 드세요.
성공.
아니, 내가 피클 진짜 싫어하잖아.
아, <laughs> 아니, 근데 안 피클이야.
진짜?
어, 안 피클이야.
나 피클 진짜 싫어하는데.
싫은가요? 안 피클이지? 안 피클이라니까?
새콤한 맛이 하나도 없는데?
어, 하나도 없어. 그거는 올리브.
다른 건 뭐야? 어, 둘 다 내가 안 좋아하는 거.
그니까. <laughs> 근데 그것도 안 올리브야.
음. 어, 올리브 싫어하는 사람도 먹을 수 있어.
올리브가 있어? 그치? 그치? 맛있어. 근데 나는 사실 안 올리브라서 약간 실망했지만 아이스크림 자체가 맛있더라고.
그러니까 올리브 특유의 향이 빠졌어.
응.
맛있네.
맛있죠.
먹다 보니까 달아.
아, 그래?
그러니까 결론은 얘네가 못 먹는 걸 만들진 않는다.
어, 어. <laughs> 아까워.
아까워.
빠빠이.
이 아이스크림. 근데 너무 깡깡. 오, 오.
부드러워. 어때, 그 맛이 나?
응, 똑같아.
아, 진짜?
짜파짜파 샌드위치.
오.
진짜 너무 신기해. 뭐라는 거야? 진짜 자파 케이크가 들었어요.
진짜?
응. 자파가 들었고 거기에 다크 초코를 섞었네. 잼 부분도 있어.
음. 약간 저기 같지 않아? 그 골든볼? 그 설탕 안 묻은 골든볼. 그 이렇게
골든볼이 뭐지?
골든볼. 그 동그란 빵. 그 방울 같은 빵? 빵? 이렇게 아니 그 빵집에 파는 이렇게 동그란 방울같이 생긴 그 위에는 갈색이고 밑에는 노란색인.
호두과자? 마들렌?
아니야.